아, 요새 이렇게 운세가 안 좋아, 운세가.
아, 운세가 안 좋.
아,
대표님, 그 지문으로 이게 운세를 볼 수 있는 기회가 새로 나왔답니다.
손끝 말고 지문으로 하는 것도 나왔어?
예, 지문으로. 예.
야, 그거 신기하네. 야, 그거 기계 갖고 왔어?
아, 신기하죠?
야, 어디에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예, 예, 옆에.
어디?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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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어?
뒤에, 뒤에.
지문을 이게 어디다 넣으라는 거야, 이게?
여기 보이지 않습니까?
아, 저기다가 여기다 넣으면 운세가 나온다는 거야?
아, 무조건 나옵니다. 네, 네. 근데 한번 넣어.
이게 확실히 된다는 거지?
예, 예, 예.
알았어, 한번 해보지 뭐 그러면. 야, 씨, 야. 오! 야, 된다! 와!
작동된다.
와! 와! 와!
우와!
야, 어디야? 나와, 어디서 나와? 뭐라고 나온 거야, 이게? 꽝이 왜 나와, 꽝이 임마! 이 자식 이게 어디? 뽑기야, 임마 이게! 이 자식 말이야.
이번 생은 꽝이야!
야, 빨리 오디션 시작해, 오디션.
지금 밖에 그 연변에서 프로로 활동하는 쇼국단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쇼국단? 빨리 들어오라 그래.
예, 예, 예. 자, 그 들어오시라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서양에 위대한 쇼가 있다면 저희 연변에서는 위대한 볼거리 팀이 있습니다.
야, 미치겠네. 뭐 어디 에버랜드 왔어 지금? 어?
무슨 말씀을 그렇게 섭하게 하십니까? 저희 연변에서 프로 중에 프로입니다.
니네 그 멤버 소개 좀 해봐. 내가 확실히 봐줄게 오늘은.
저희 위대한 볼거리 멤버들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불을 다스리는 남자 파이리.
오? 오! 오! 이게 오줌 싼 거 아니야 이거? 어?
소금 좀 주시라요.
소금을 왜 줘, 마 소금을! 이 자식. 그러니까 불장난을 왜 하고 앉아있어 불장난을. 아이 정말.
끝난 게 아닙니다. 그리스 제우스 신의 저주를 받았다.
어?
반인반수.
오! 오!
반인 반수입니다.
안 올라와!
유리겔라의 뒤를 잇겠다.
뭐?
염력의 달인 유리멘탈.
염력이 돼. 어, 뭐야? 오! 뭐야? 이게 진짜 되는 거야 이게? 뭐야, 안 되잖아 이거.
야!
뭐해? 말려!
사보라 대단하지 않으신가? 이렇게 위대한 다음에 또 와!
나!
가자!
야, 너는 왜 안 나가고 그러고 있어? 이 자식 봐라 이거. 어? 야, 야, 야. 오줌 안 싸? 오, 웬일이냐 니가?
소금 좀
가임마 이 자식아 임마! 장난하냐 지금? 어?
아니, 근데 반응 좋았는데.
뭘 반응이 좋아 임마!
아, 죄송합니다. 예.
아, 그냥 누구야 이거?
최 대표, 최 대표, 최 대표, 최 대표.
뭐?
아니 너 아니 이마리아 여사님 오늘 못 나오신다는데 누구세요?
최 대표. 이마리아 언니 용마리아 아니야.
용마리아요?
용마리아 아니야. 이마리아 언니 용마리아. 안 봤어 나 한 번도.
아니 근데 왜 나오신 거예요?
저기 나 연예인 시켜줘.
아니 연예인을 뭐 마리아님들은 다
나 저기 저 뭐야 Saturday Night 거기 나 거기 꽂아줘.
SNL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그 SNL은 연기도 잘해야 되고 거기 진짜 어려운 곳이에요.
그래. 아, 그 나한테는 그게 이지. 왜 웃어? 왜 웃어? 왜 웃어?
야,
나한테는 그게 이지. 할람하고 말람 말어. 입에서 오물오물오물 하지 말고 나왔으면 자신감 있게 하란 얘기야. 그게 나한테는 이지. 나보다 빠르잖아. 맞추라고.
이게 지금 이지를 이렇게 막 하는 코너가 아니에요.
그래도 이거를 같이 해야지.
아니 근데 저기 그
나한테는 이지 아주 좋았어. <laughs> 나한테 이지한 거야.
아니 거기 나가서 어떡하시려고요?
아, 요즘에 핫한 거 하면 될 거 아니야.
뭐 핫한 거 뭐 할 줄 아시는데요?
아, 큐. 야, 왜 안 끊어 이 자식아? 왜 안 끊어?
야,
어디까지 내려가려고 그래, 임마? 야, 시가 말이야.
근데 너무 못생겼다.
<laughs> 오랜만에 들으니까 기분이 좋네.
<laughs> 죄송한데
나 그리고 그 잼민이랑 하는 거 그거 있잖아. 그 말싸움한 거 그런 거 대충 하면 될 거 아니야.
그거 할 줄 아세요?
어쩔 TV.
저쩔 TV
어쩔 TV LG 도시 스팀 다리미 구석구석 깨끗하게. 다이슨 청소기 내돈내산.
어디요?
던킨 도너츠 아침에 조조 할인 1,900원. 이게 5할 1이냐? <laughs> 잠깐만, 이게 5할 1이야?
연세가 있으시니까 그렇죠.
너는 말이 지나쳐. 일로 와, 일로 와. 너는 말.
알아!
그거 말고 빨리 꽂아줘.
아니 거기는 진짜 안 돼요. 거기는 그 핫한 사람만 나간 데서 안 돼, 안 돼, 안 돼.
아, 그럼 나 저 전국 노래자랑 저 태안군편 거기 꽂아줘.
아니 전국 노래자랑을 제가 저기 내보내 드리려고 했는데 그 용마리아 여사님은 그 돌림 노래 창법을 자주 하셔가지고 그것 때문에 안 된다고.
어. 네가 나 봤어? 못 봤잖아. 왜 못 본데 그렇게 얘기를 해?
아니 몇 번을 봤어요 제가 노래 부르시는 거.
아, 알았어, 내가 보여줄게 그러면.
그럼 돌림 노래 창법 안 하실 거죠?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그럼 제가 한번 저희 심사를 한번 해볼 테니까 확실하죠?
어, 심사해, 심사해. 아, 오케이.
돌림 노래 하시면 안 돼요.
저 BTS 노래, BTS.
어? BTS 뭐요?
피땀 눈물 할게.
아 비단. 오 예.
오케이.
오. 야.
MR 주쇼.
내 피땀 눈물, 내 마지막 꿈을 가져가 가져가 가져가라 가라 갇혀 왁 갇혀 내 안에 갇혀 왁 갇혀.
야! 그렇지! 오!
왜 그래?
왜 자꾸 돌린 노래를 해요?
아, 딴 거 같다. 그러면은 에스파의 Next Level.
어떤 거?
<laughs> 아니 잠깐, 아니 나는 한 70살로 보는 것 같아. 내가 그럼 니네 할머니니?
야, 제목만 얘기했는데 오 나오는 거 처음 봤어요.
<laughs> 그러니까 나도 이런 거 처음이야. 에스파의 Next Level.
그거 확실히 할 줄 알아요?
오케이.
네, 해보세요 그러면.
MR 주시죠. I'm on the. 왜?
박자는 맞춰야 될 거 아니에요?
I'm on the next level 맞잖아.
그게 아니라 들어가는 타이밍이 거기가 아니잖아요.
그럼 네가 얘기를 해주던가. Music MR 주시죠. I'm on the. 잠깐. 얘가 잘못 줬잖아, 사인을. 얘가 잘못 줬잖아.
모르면서 왜 한다 그래 그러면? 모르면서! 그럼 이제 알아서 해보세요 그러면.
MR 주시죠. I'm on the next level. 광야로 가, 가, 가라 갇혀, 갇혀, 확 갇혀. 내 안에 갇혀, 확 갇혀. 됐지?
들어가세요.
왜?
안 틀렸어. 들어가세요.
아, 들어가 이제 가도 돼?
예, 예, 예.
알았어, 수고했어 성민아. 갈게.
너 다음부터 오디션 볼 때 나이 보고 뽑아 알았어? 박자를 몇 번을 했어 이거를 지금. 씨발이야.
죄송합니다.
야야 그만해. 나 안 할 테니까 이거 저 엔터 그냥 팔아버려. 나 안 할 테니까 그냥 오늘 마지막인데.
아, 이거 어떻게 팝니까 이거를?
나만 보고 가 나만. 오늘은 말이야. 오늘은 거의 뭐 마지막으로 생각하고 왔어.
예, 형님.
어?
저도 오늘 다 때려부었습니다.
준비 잘했지?
예, 형님.
어?
형님한테 그럴 줄 알고 오늘 무대는 사실 제가 말씀을 안 드린 것이 있어요.
응. 뭔디?
형님이 그동안 저희 조직 이끌면서 모아놓은 28억 있죠?
응.
그 금고에 있는 거.
응.
그것을 제가 오늘 무대를 위해서 다 썼습니다.
뭐야? 팍! 잘했다. 무대를 위해서는 아끼지 말어. 무대를 위해서는 아끼는 거 알았어?
왜 때렸어요?
잘했어. 잘했어. 잘했다. 돈은 그렇게 쓰는 거예요, 재생이.
고맙습니다.
그래 그래.
맞습니다, 형님.
그럼 뭐 어떤 악어가 좀 있어야 될 텐데.
근데 그것이 이제 연장이라서 좀 이제 장비를 잘 다루는 애가 좀 필요해서 저쪽 아래쪽 지방에 연장으로 그 동네를 찢어버린 아이가 하나 있어요.
어. 기술자가 필요하지. 돈이 들어갔는데. 전문가가 있구나.
예, 내 동생 반가워.
누구야? 어. 아유.
아주 매섭게 생겼습니다.
야, 칼 같은 친구네.
야, 예전에 저 한창 어려울 때 야네 집에서 막 라면 끓여 먹고 그렇게 맨몸으로 흙 먹으면서 버텼습니다.
응. 그래. 그래요.
기억나지? 웃기고 있네. <laughs> 너무 오래돼가지고 이름을 까먹었는데 뭐였지?
뭐이지?
이름이?
재상이요.
재상이?
재상.
봤죠? 재성이냐 재상이냐예요. 얘 이름이 재상.
와, 그러네. 형제네.
<laughs> 와, 그래.
성이 상이.
재상아 오늘 잘해야 돼. 아, 잘못하면은 네 재상상이야.
그래.
알겠지?
그래.
오늘 너의 저녁은 재상상인 거야. 알겠지?
재상날이 될 수 있어.
자, 올라와. 따라와.
그래, 올라오자.
자,
아, 야.
자, 장비야 나와라.
그래.
오, 이 자식.
자, 저 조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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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
예. 야, 28억이야.
야, 28억. 그렇지.
조심해. 28억짜리다. 어? 우리 조직에 돈 다 들어갔다.
아따, 마 미치겠다.
근데 형님 이거 고가의 장비라서 우리 식구를 하나 붙여야겠습니다.
그래. 그래, 얘만 믿으면 안 돼.
배차야 나와라.
전문가가 없잖아. 그래.
잘 봐. 너 음악 중심 봤지? 어? 밑에서부터 이렇게 위로 싹 훑고 올라가는 거 이렇게 싹 내리면서 올라가면은 우리 형님 무대가 아주 빛이 날 거야.
그래. 아따.
형님 제대로 준비했습니다.
그래.
올해는.
그래, 이번에 떨어질 이유가 없다.
예.
최 사장.
그렇죠.
아니 죄송한데 이거 왜 자꾸 오세요?
안 보여, 안 보여?
아니 이거
28억.
돈 썼잖아.
엄청 비싼 건데?
이것도 싫다 그러면 확 진짜 뭐 SM 갈 거야.
28억이야.
이거 싫다 그러면 이걸로
야, 이걸로 진짜 찍으시는 거예요?
그럼요.
예.
찍어갖고 바로 그냥 음악 저 엠넷 이런 데 줘버리면 그냥 틀어버리는 거야.
아, 예,
야, 이거는
어?
멋지게 생겼.
그냥 보내면 바로 합격할 것 같은데 이런 거는?
알았지?
예.
예.
야, 이번에 내가 그 저기 신나는 거 워너원 하나 워너원 거기서 나야 나 이 노래 있잖아.
원원 알죠? 오, 알죠, 알죠, 알죠.
그 내 자전적인 가사를 딱 넣어갖고 바꿔봤어.
아, 계산하셔가지고?
나야 나 그럼.
야, 일단 이번 무대는 기대가 되네.
오케이. 자, 가자.
야.
대신 가자.
예, 형님, 알겠습니다.
자, 준비됐지? 자, 잘 찍어라. 간다.
오, 나야나.
자, 음악 주이소.
잠깐만. 여기 어디요?
그래.
형님, 애들이 안 보이는데요?
그래. 그래. 얘 팍!
이거 좀 뭔데 누구야? 나한테 칼침을 넣다니.
네 등에 칼 놓은 사람 나야 나.
헤이.
나야 나. 네 배신한 사람 나야 나. 나야 나. 오호! 너를 배신한 사람 나야 나. 오케이.
그럼 나는 이 칼을 뽑아가지고 다시 찌를 사람 나야 나. 어이, 어, 세상! 어이!
아유.
우리 15억.
아유.
우리가 15억인데? 우리 조직 너 뭐 했어?
왜? 아니
너는 뭐 했어 여기서? 뭐 하는 거? 너 뭐 했어? 조그만 아저씨가 했다고.
이거 아유
너 어떡할 거야? 아유, 우리 건데. 우리 어떡 거야? 우리 이제 그거지인데 어떡해?
15억. 아유.
아이 바들바들하고 있는데, 아이 귀한 것을 어떻게? 너 때문에 이게 뭐야?
이거 안 돼. 재성이
말 걸지 마, 돼지 새끼야. 우리 거지라고. 아, 죄송합니다.
이리 와, 이리 와.
죄송합니다.
너 내가 맨날 와 당구나 먹이고 그러니까.
야, 얼른 당근마켓에 올려.
어? 나 이거 손 씻었는데 다시 한번 또 피묻히게 생겼네.
아, 형님 안 됩니다.
야, 뒤져.
형님 손으로 때리면 사람 죽습니다. 형님 제발, 아, 제발. 아.
뒤져라. 숨 안 쉬고 있지?
예.
미쳤어!
미쳤어! 미쳤어!
뭐야?
미쳤다고!
미쳤어!
미쳤어!
아, 뭐 하는 거요?
죄송합니다, 돼지. 아니, 죄송해요.
야, 이거 어떻게 될 거야 이거?
재상아, 내가 이거는 못하면 네가 사람이 아니다.
더 쉬운 거 좀 줘라. 아, 나 돌아버리겠다 진짜.
어디 갔더라? 어? 여기 있어. 바로 이겁니다, 형님.
그 뭐, 아, 그렇지, 쉬운 거죠.
이 버튼을 탁탁탁 누르면 위에서 그냥 그 코러스 넘는 잔바리들 그 놈들처럼 그냥 위에서 플래카드가 쫙쫙 내려와요.
누르면 되는 거야, 그렇지. 아따, 멋있겠다, 그지?
요것만 이거 아니겠습니까, 형님? 여기 딱 써서 탁탁탁 요것이 1번, 요것이 2번, 요것이 3번 탁탁탁 누르면 돼. 알겠지?
그래.
노래 끝나면 탁 맞춰가지고 네가 누르면 되는 거야. 알겠지?
친절하게 알려줘. 진짜 다 알려줬어?
어, 예, 탁탁 다 됐어.
다 된 거지? 그래, 최 사장 다 됐대.
아니 뭐가 자꾸 탁탁탁은 뭐예요?
하나만.
탁탁탁이.
탁탁 구천탁이야.
하나만.
예?
하나만 뭐 마지막이야, 마지막에. 나도 이제 더 안 올 거예요.
저도 이제 마지막 오디션이에요. 오늘 마지막 무대라고요.
오케이, 알았어. 이번에 거의 국민가요야. 디오시아 춤을 알지?
예.
그걸 내가 또 자전적인 의미를 좀 담아서 바꿔봤어.
확실해요?
확실하지. 이번 아주 그냥 매료될 것이야, 내 무대.
아, 일단 마지막 기회니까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탁탁탁. 오케이.
예.
자, 하나씩. 오케이. 자, 음악 주소. 하하. 파이프질 잘해야만 깜빵을 가나요. 젓가락으로 사람 찔러도 깜빵 가지요. 그러나 형사들은 나를 보면서 한마디씩 하죠. 자네 무조건 오래 살 것 같은데 이 방에서.
자, 소개하겠습니다. 노래면 노래, 연기면 연기, 개그면 개그, 코믹의 기둥 문세윤 옆에 기생충처럼 붙어다니는 최성민이.
자, 망했지. 자, 뭐라. 자,
그렇지. 자, 그 다음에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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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하나, 하나씩. 한 번에 말고.
탁탁탁을.
탁탁탁.
탁탁탁이라 그랬지 타닥이라 그랬냐? 너 탁했어, 탁탁탁 했어? 하나씩 탁탁탁 눌렀다고?
탁탁탁.
감독님 이거 탁 눌렀어요? 탁탁탁 눌렀어요?
탁탁탁 세 번 눌렀습니다.
야! 거짓말, 거짓말이야! 너 거짓말쟁이야!
재승아, 그럼 나는 이거 코빅엔터 여기 못 들어가는 거 아니냐 이제?
형님 어떡합니까? 하지만 걱정하지 마십시오.
왜?
코빅 엔터가 이번 주가 마지막입니다.
왕.
다음 주에 새 코너로 만나요.